자, 정수와 유리수에 대해서 이제 살펴볼 건데요. 얘들아, 부호가 왜 있을까? 생각해봐. 서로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는 양을 나타낼 때 라고 나와 있죠. 이 빈칸에 뭐 들어갈까?
반대되는?
그렇죠. 서로 반대인 성질을 가지고 있는 양을 나타내기 위해서 부호가 있는 거야. 자, 그러면은 양의 부호는 우리 어떻게 표현하는지 알아요?
플러스.
그렇죠. 플러스죠.
마이너스.
음의 부호는 마이너스겠죠.
마이너스.
이렇게 나타내고요. 자, 그러면은 서로 반대니까 이익과 손해는 서로 반대 개념이죠.
네.
그죠? 6,000원 이익이 생겼어. 그러면 어떻게 표현합니까?
플러스 6천.
그죠? 플러스 6,000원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4,000원 손해야. 그러면은 그렇죠.
마이너스 4천.
마이너스 4,000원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어서 정수 볼게요. 얘들아, 정수가 뭔지 아니?
네.
간단하게 일단 볼 건데 정수가 뭐냐면은 일단은 정수에는요 양의 정수가 있어요.
양의 정수.
그리고 음의 정수가 있겠죠.
음의 정수.
방금 양과 음에 대해서 배웠잖아.
0, 0, 0,
그 다음에 양도 아니고 음도 아닌
0.
0.
어떤 기준이 되는 숫자가 있어. 그게 바로 뭡니까?
0, 0.
0입니다. 양의 정수와 음의 정수와 그 다음에 0을 통틀어서 정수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양의 정수는 뭘까? 뭐를 양의 정수라고 할까?
플러스?
플러스.
양의 정수는요. 너희들 자연수 배웠지?
플러스 중에 자연수인.
자연수가 뭐야?
자연에서 볼 수 있는 것을 온전하게 세기 위해 만들어진 숫자.
정답. 야, 자연수는 몇부터 시작하죠?
1.
1부터 시작하죠. 1부터 시작해서 몇씩 커져?
1.
1씩 커지죠.
1.
그 자연수에다가 플러스를 붙인 게 바로 양의 정수입니다. 그러니까 자연수 앞에 플러스가 붙어있는 수를 뭐라고 한다?
양의 정수.
양의 정수로 한다. 자, 그러면은 음의 정수는 뭘까?
마이너스 정수.
마이너스 정수.
그렇죠. 자연수에 뭐가 붙어있는 거야?
마이너스.
그렇죠. 마이너스가 붙어있는 게 음의 정수야. 됐죠? 유리수에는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요?
모든 숫자 가능하지 않아요? 그거?
자, 유리수에도 역시나
유리수.
양의 정수.
양수와 음수가 있겠죠.
양수. 아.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양의 유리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은 음의 유리수도 있겠죠.
양의 음의 유리수.
그리고 기준이 되는 수
0.
0.
0도 있겠죠. 이거를 통틀어서 뭐라고 한다? 유리수라고 한다. 일단 얘들아, 뭐를 유리수라고 할까?
모든 수.
분수.
맞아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모든 수를 유리수라고 하는 거야. 뭐라고? 분수 표현이 가능한 거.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모든 수를 우리는 유리수라고 할 거야.
A분의 B 거꾸로
알겠어?
그쵸? A분의 B꼴로 나타낼 수 있죠. A와 B가 정수고 분모 A는 0이 아니어야 되는 거죠.
네. A는 0이 아니라.
그래서 0이 아닌 정수분의 정수꼴로 이렇게 분수 형태로 표현할 수 있는 모든 수를 우리는 유리수라고 합니다.
뭐, 네.
정리됐어? 자, 그러면 양의 유리수는 당연히 그쵸?
플러스
분수 앞에 플러스가 붙어있는 수겠죠. 자, 그러면 음의 유리수는요?
마이너스.
그쵸? 분수 앞에 마이너스가 달려있는 수가 바로 음의 유리수가 되겠죠.
네.
자, 부호 플러스 마이너스가 생긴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얘들아, 첫 번째 빈칸 아까 했었죠? 서로 어떤 성질을 표현하기 위해서 서로
서로 다른 성질. 서로 다른 성질.
음,
반대. 반대인.
반대인, 서로 반대인 성질을 가진 양을 표현하기 위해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생겼습니다. 자, 그러면은 점수가 10점 올라갔어. 이걸 득점이라고 하죠. 그러면은 뭐죠?
플러스 10.
플러스 10점인 거죠. 됐니? 그래서 플러스 10은 뭐예요? 남는 양이죠. 더 남는 양에 플러스를 붙이는 거죠. 자, 그러면 점수가 이번에는 10점 내려갔어. 그럼 실점인 거죠.
마,
그러면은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0,
그렇죠. 마이너스 10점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부족한 양이니까 마이너스를 달아주신 거죠. 이해 갔니? 일단은 여기 보시면은
수입 지출. 다 알아요.
이 후, 예를 들어서 5분 후 이럴 때는 플러스 5분 이렇게 하는 거죠.
네.
5분 전이면은 그렇죠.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마이너스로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럼 동쪽을 플러스로 잡으면 반대인 서쪽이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첫째.
그 다음에 증가가 플러스, 그럼 감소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수입이 플러스면은 지출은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지출이 마이너스.
그 다음에 초과는 뭐야? 플러스겠죠.
네.
미달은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겠죠. 그 다음에 흑자가 뭔지 아니?
2,
네.
그쵸?
2.
그 다음에 적자는
마이너스.
마이너스겠죠. 자, 그러면은 지상은 뭐야?
지상.
땅 위에.
땅 위.
땅 위인 거죠. 지하는 땅 아래니까 각각 플러스랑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땅 아래.
자, 그러면은 과잉과 부족은 플러스, 과잉이 뭐야?
넘쳐나는 것.
그쵸? 부족은? 그쵸?
적은 것.
부족은 적은 거죠. 자, 해발이 뭔지 알아요?
네.
여기,
바다 위,
바다 위.
기준이 해수면이죠.
네.
해수면 기준으로
높이.
그럼 해저는
바다.
해수면을 기준으로.
바다 아래.
해수면 아래가 되는 거죠.
해수면 아래.
자, 그 다음에 득점은요.
방금 했었어요.
방금 했죠. 플러스, 실점은 마이너스, 상승 플러스, 하강 마이너스. 서로 반대되는 성질인 거 보이세요? 그쵸? 이런 식으로 플러스랑 마이너스를 붙여주시는 겁니다. 이달 수입은 300만 원이었대요.
그럼 얘는 플러스일까 마이너스일까?
플러스.
그쵸? 플러스 300만 원이겠죠? 자, 그러면 용돈이 지난해보다 12% 올랐대. 얘는 뭐야?
플러스.
그쵸? 오른 거니까 인상된 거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거는?
마이너스.
그쵸? 지하니까 마이너스가 되겠네요. 자, 비행기는?
마이너스.
비행기가 3km 하강을 했어요. 하강이니까 마이너스겠죠? 지금 부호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 오른쪽이 플러스죠. 여기가 플러스고요. 왼쪽이 마이너스란 말이야. 그리고 가운데 있는 이 기준, 가운데 있는 이 기준이 뭘까요?
0.
그쵸? 0이 되는 거죠. 기준은 항상 뭐다?
0.
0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 기준을 중심으로 오른쪽에는 뭐가 있습니까? 양수가 있는 거죠. 그쵸? 그리고 왼쪽에는 음수가 있는 거죠.
음수.
알아두기 볼게요. 자, 플러스 부호는요. 뭐가 가능할까? 뭐 할 수 있을까?
더 할 수 있어.
플러스 부호는 그쵸?
없앨 수 있다.
그걸 뭐라고 해? 다른 말로, 그쵸?
생략.
생략이 가능하죠. 그죠? 플러스 3이나 그냥 3이나 서로 같은 거죠. 플러스 3층이나 그냥 3층이나 서로 같은 거죠. 이해 가니?
네.
그래서 플러스는 생략이 가능하나 마이너스는 생략 가능합니까?
아니요.
마이너스는 절대 생략이 안 되겠죠. 자, 그럼 플러스는 마이너스와 비교하기 위해서 쓰이는 부호고요. 자, 그리고 플러스 부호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없다.
없다.
자, 그러면은 플러스 5랑
그냥 5.
뭐랑 같은 거야?
5.
그쵸. 그냥 5랑 서로 같은 거죠. 자, 정수 볼 건데, 자, 요거 한번 읽어볼까? 시작.
Integer.
그죠? <laughs> 다시 한번.
Integer.
자, 정수라는 뜻이죠. 보시면이 자연수를 토대로, 정수는 자연수를 토대로 했어요. 그래서 뭐를 붙였다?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인 수고요. 또 기준이 되는 수가 있죠. 바로 0이죠. 제일 먼저 양의 정수가 나와 있죠. 양의 정수 뭐 있어요?
1, 2, 3, 4, 5.
그쵸. 양의 정수에는 이렇게 1, 2, 3, 4, 5. 얘들아, 그러면은 이 양의 정수는 다른 말로 뭐야? 자연수랑 똑같은 거죠. 플러스 떼면은 그냥 1, 2, 3, 4, 5, 6, 7, 8 이렇게 쭉 가는 거죠. 양의 정수는 다른 말로 뭐다? 양의 정수는 다른 말로 자연수예요. 자, 그러면은 음의 정수 볼게요. 음의 정수는요, 뭐가 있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등등.
그쵸. 이런 애들이 있는 거죠. 자, 이런 애들이 지금 음의 정수인데요. 음의 정수는 말 그대로 자연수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수가 되는 거죠. 가운데 가운데 항상 뭐가 기준이다?
0.
0이 기준이다. 얘들아, 이거 빈칸 한번 채워볼게. 자, 그러면은 가운데 뭐가 있겠어? 하나, 둘, 셋. 0이 있는 거죠. 자, 오른쪽에는 하나, 둘, 셋.
양의 정수.
왼쪽에는 하나, 둘, 셋.
음의 정수.
이렇게 있는 거죠. 이걸 통틀어서 뭐라고 한다? 하나, 둘, 셋. 정수라고 한다. 자, 한번 빈칸을 채워볼게요. 자, 양의 정수 일단 뭐 있을까? 양의 정수.
2, 3,
2, 3, 5. 이런 애들이 다 양의 정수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음의 정수 찾아볼게요. 시작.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8.
그죠? 그 다음에 양의 정수도 음의 정수도 아닌 수는 0.
0.
이렇게. 자, 유리수 한번 옆에 영어가 있는데 한번 읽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Rational number.
그렇죠. 이게 바로 유리수인데요. 유리수는 어떤 걸 토대로? 아까 유리수 하면은 뭐가 떠올라야 그랬어? 그쵸? 분수를 토대로. 그쵸? 분수를 나타낼 수 있는 게 유리수라 그랬으니까. 분수를 토대로
양의
분수, 음의 정수, 양의 정수.
그쵸? 플러스 마이너스 붙이는 수가 되는 거죠. 플러스 분수는 뭐죠? 플러스 분수가 바로 양의 유리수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분수가 음의 유리수가 되는 거죠. 그리고 가운데 기준!
0.
0이 되는 거죠. 분수를 토대로 플러스 마이너스 붙인 수와 기준이 되는 어떤 수가 있다 그랬죠? 그쵸. 0. 그럼 0은 항상 들어가네.
네.
정수에도 들어가고 유리수에도 들어가네요.
네.
그쵸? 자, 그러면 1은요 자연수죠.
네.
근데 자연수는 양의 정수죠.
네.
서로 같은 거잖아. 근데 1을 보시면 1은 1분의 얼마로 표현할 수 있어?
1분의 1.
1분의 1.
1.
그러면 1도 분수 표현이 가능한가?
네.
그쵸? 1은 정수인데 분수 표현이 가능하다고?
네.
그럼 분수 표현이 가능하면 유리수라고 그랬죠? 그럼 1도 유리수야?
네.
1은 자연수이면서 정수 중에 양의 정수인데 분수 표현이 가능한 거 보이시죠? 그 옆에 있는 2는요 1분의 2가 되겠죠?
2.
그 다음에 3은 1분의 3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1, 2, 3 쭉쭉쭉쭉 이 자연수들은 모두 분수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거. 자, 그러면 0은요?
0.
0은 정수 중에 그쵸, 기준이 되는 수였죠.
1분의 기준.
1분의 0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0.
분수 표현 가능하죠.
네.
그쵸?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분의 1, 마이너스 2는 그냥 마이너스만 달아준 거죠.
마이너스 2.
그죠? 그래서 0을 비롯해서 음의 정수까지도 분수 표현이 가능한 거를 지금 두 눈으로 똑똑히 확인하셨습니다.
양의 정수와 음의 정수와 0까지 합치면 정수가 되는 거죠. 이게 이 정수가 다 분수로 표현이 가능한 거를 지금 확인하신 거예요.
네.
정리해 볼게요. 우리 지금 정수를 뭘로 표현했어?
분수.
정수를 분수로 표현이 가능했어요. 근데 분수는 뭐야? 분수는 유리수죠?
유리수.
그러면은 정수도 뭐가 되는 거야?
유리수.
유리수가 되는 거야. 이해됐니?
센스.
분수가 유리수인데 정수도 분수가 돼.
그럼 정수도
정수도 유리수가 되는 거야. 연결되니?
네.
유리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 첫 번째, 정수가 있고요.
정수와 정수가
그 다음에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있어.
정수가 아닌 네.
그러면은 정수에는 아시죠? 뭐가 있는지.
네.
양의 정수가 있죠.
자연수.
근데 양의 정수는 다른 말로 자연수고요.
자연수.
뭐가 있죠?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3 이런 애들이 있는 거죠. 0이 있다고?
아니요. 정수 안에 0이 있어요.
정수 안에 0이 있는 거죠. 이 양의 정수와 이 음의 정수 사이에 뭐 있어?
0.
하나, 둘, 셋.
0.
하나, 둘, 셋.
야.
자, 하나, 둘, 셋. 어딨어? 어딨어? <laughs> 다시 갈게. 나 가운데 있는 줄 알았어. 나 여기 있는 줄 알고. 자, 하나, 둘, 셋.
야.
오케이. <laughs> 왼쪽에 치우쳐져 있었네. 자, 그러면 음의 정수 볼게요. 하나, 둘, 셋.
야.
자, 이런 애들이 다 음의 정수죠. 자, 그러면은 정수가 아닌 유리수, 정수가 아닌 유리수에는 뭐가 있을까요?
2분의 1.
일단 유리수가 뭐라 그랬지?
3분의 2.
무슨 표현이 가능하다 그랬죠?
분수.
그렇죠. 분수로 표현이 가능한 숫자들을 유리수라고 한다 그랬죠.
네.
근데 방금 전에 보셨죠? 이 정수들이 분수로 표현 가능하다는 거를 보셨죠?
네.
그래서 정수도 유리수에 포함되는 거 이해 가시죠?
네.
분수로 표현 가능하니까.
네.
자, 그러면 정수를 제외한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어떤 애들이 있을지 한번 살펴볼게요.
네.
일단 분수일 거 아니야. 그쵸? 분수로 표현할 수 있는 모든 수들을 우리는 유리수라고 한다고 했으니까. 근데 분수긴 한데 약분을 했을 때 정수의 모습을 띠면 안 된다는 거야.
네.
정수는 어떻게 생겼어? 일단 군더더기가 없죠. 그리고 깔끔하죠. 딱 나누어 떨어지는 느낌이죠. 굉장히 단정한 수죠.
네.
근데 분수로 표현은 가능해. 굳이 분수로 표현할 수 있으니까.
네.
그죠?
그렇죠.
근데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정수랑 뭔가 다르겠죠.
네. 불편해요.
조금 불편한 느낌이 있을 수 있죠. 딱 떨어지는 수가 아니니까. 자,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2분의 1.
자, 2분의 3. 나누어 떨어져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이런 애들이 뭐가 되는 거예요?
정수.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되는 거죠. 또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 마이너스 3분의 5. 이런 애들도 정수가 아니죠? 근데 분수니까 유리수 되죠.
약분을 다 했을 때 정수가 아닌 분수. 또 뭐가 있는지 볼게요. 0.7. 0.7이면 뭐야? 10분의 7이니까 분수 표현 가능하니까 얘 유리수 맞죠?
10분의 7. 네.
근데 0.7은 정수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죠. 그래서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되는 거야.
와.
구분할 수 있겠니?
네.
네.
유리수 분류를 해볼 거예요. 자, 음의 유리수 한번 찾아볼까? 몇 개인지?
3개.
자, 음의 유리수 뭐가 있을까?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분의 7, 마이너스 5분의 35.
이런 애들이 다 음의 유리수 맞니?
네.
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붙어있으면 다 되는 거죠.
네.
왜? 정수도 유리수고 정수가 아닌 유리수도 유리수니까 마이너스만 달려있으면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몇 개다?
세 개다.
3개다. 자, 그 다음에 양의 유리수도 음의 유리수도 아닌 수는 하나, 둘, 셋 이렇게 되는 거죠.
0.
자, 정수 한번 불러볼까? 정수 뭐가 있을까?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0, 0, 3분의 12, 8, 4,
마이너스 5, 0, 3분의 12 약분하면 얼마예요? 4죠? 자, 그 다음에 8, 그 다음에 약분하면
8, 마이너스 5분의 35, 마이너스 7.
마이너스.
그래서 약분했을 때 분모가 1인 애들은 다 정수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정수가 아닌 유리수. 됐니?
네.
오케이. 여기 첫 번째 빈칸, 여기 뭐 들어간다 그랬죠?
유리수.
이제 유리수죠.
유리수.
유, 리, 수.
땡 지켜야죠.
자, 지호야, 여기 뭐 들어가요?
네.
여기 뭐 들어가요? 괜찮아?
정수. 정수.
자, 아니 지금 <laughs> 시킨다고 하니까 수아가 목 가다듬었어.
아니요, 제 말 들으셨어요.
<laughs> 이거 뭐라 그랬죠?
정수.
정수죠. 자, 그 다음에 원우, 여기 뭐 들어갈까?
저기 정수가 아닌 유리수.
그쵸? 정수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아닌 유리수가 되겠죠.
갑자기 합성수가 머릿속에.
합성수?
얘들아, 이해가요? 합성수가 왜 나와? <laughs> 세연이, 왼쪽 날개에 뭐 있죠?
목소리가 이상하게 나와.
그쵸, 양의 정수죠. 양의 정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자, 아인이 오른쪽 날개, 그쵸, 음의 정수죠.
이렇게 목소리 이상하게. 양의 정수. 김선수. 네? 아, 네.
자, 이제 마지막 수아.
네.
자, 가운데 뭐 오죠?
0.
0. 이렇게 오는 거죠. 0. 자, 얘들 봐봐. 여기서 생각해봐.
양의 정수면 정수 맞아?
네.
음의 정수면 정수 맞아?
네.
0이면 정수 맞아?
네.
그쵸? 왜? 정수 안에 다 들어있으니까. 근데 정수면 무조건 양의 정수다 이러면 맞아요?
아니에요.
그쵸? 음의 정수일 수도 있고 0일 수도 있는 거죠. 그쵸? 이 포함 관계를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0이면 유리수다 이렇게 하면 맞아요?
아니요.
맞죠?
영 유리수 맞죠?
유리수 안에 정수 안에 0 있는 거죠. 그 0은 정수이기도 하고 유리수이기도 한 거죠. 이해가? 자, 그러면 음의 정수면 유리수 맞아?
네.
맞죠? 정수 자체가 유리수 안에 속해 있는 거니까 정수 안에 있는 애들은 다 유리수에 속한 거죠.
네.
이해가?
네.
자, 그러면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정수다 이런 말이 돼?
아니요.
이러면 안 되죠.
아니요. 네.
서로 다른 거니까.
네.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를 서로 구분해 놓은 거죠.
네.
예를 들어서 너네 남고 여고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 들어보셨죠?
아, 네.
근데 남고를 다니면서 여고를 동시에 다닐 수 있어?
아니요.
안 되죠. 남고로 가거나 아니면 여고로 가거나 둘 중 하나 선택을 해야 되는 거죠. 정수 안에 있거나 정수가 아닌 유리수에 있거나 둘 중 하나 선택을 해줘야 되는 거죠. 겹칠 수가 없어요.
네. 네.
얘들아 보시면 역삼동이 있고 대치동이 있고 논현동이 있어.
네.
다 강남이죠.
네.
역삼에 사는 사람이면 강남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면은 동시에 서울 사람 되니?
네.
대치 사람이면 서울 사람 되죠.
네.
그러면 동시에 강남 사람이기도 한 거죠.
네.
네.
근데 강동에 사는 사람이 대치 사람이다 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강동과 강남은 아예 그냥 나뉘어져 있는 거죠.
네.
겹칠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서울 사람이면 역삼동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 안 되죠.
아, 안 돼요.
서울 사람에는 강동 사람도 있고 강남 사람도 있잖아. 이해 갔어?
네.
얘들아 밑에 문제 보시면은 자연수는 정수이다. 이거 맞을까?
네.
정수 맞죠?
네.
정수 안에 양의 정수가 자연수니까.
네.
그쵸? 자, 정수는 유리수이다. 맞아요?
맞아요.
유리수 안에 정수가 속해 있으니까 정수면 유리수 맞죠?
네.
대치동이면 강남 맞잖아. 그럼 정수면 유리수 맞잖아. <laughs> 자, 세 번째. 0은 정수지만 유리수가 아니다. 0은 정수지만 유리수가 아닙니까?
아니에요.
0은 정수이기도 하지만 정수 자체가 다 유리수죠. 0은 정수 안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정수를 다 유리수에 속하기 때문에 당연히 0도 유리수에 포함되는 거죠. 그래서 X. 아니지 않다.
맞다.
그쵸? 그러면 정수는 양의 정수와 음의 정수로 이루어져 있다. 이거 맞을까?
0이 없는데.
그쵸? 하나 빠졌죠? 뭐죠?
0.
0. 0이 하나 빠졌죠. 그래서 얘도 X. 얘들아 수직선은요. 수를 직선에 뭐 한 걸까?
야.
대응시킨 거예요.
수를 직선에다가 이렇게 대응시킨 거야. 원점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뭐가 오죠? 양수, 음수?
양수.
그렇죠. 양수가 오고요. 왼쪽에는 음수가 오겠죠. 그 다음에 수직선에 일정한 간격으로 점을 찍어서 정수로 나타내요.
네.
자, 밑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가운데 지금 뭐가 있죠?
0.
가운데 지금 0이 있죠. 얘를 기준으로 왼쪽과 오른쪽에 각각 뭐가 있습니까? 하나, 둘, 셋. 양의 유리수가 있죠. 왼쪽엔 하나, 둘, 셋. 음의 유리수 이렇게 있는 거죠. 그래서 양의 유리수와 음의 유리수와 가운데 기준이 0까지 다 합쳐서 통틀어서 우리는 유리수라고 하죠.
네.
수를 직선에 대응시켜서 표시한 직선이죠. 그러니까 직선에 대응시킨 거야. 수를 직선에다가 각자의 자리에다가 배치를 시킨 거라고.
네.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면 1, 너는 여기 있어. 2, 여기가 네 자리야. 3, 너는 여기. 4, 너는 여기 앉고. 5, 너는 여기 앉아. 이런 식으로 각자의 자리가 있다는 거죠. 근데 이러면 돼, 안 돼? 여기가 1인 동시에 갑자기 얘가 나도 여기 앉고 싶어. 비켜! 나와! 내가 앉을 거야! 이런 식으로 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그러면 이제
우리 같이 앉자 그냥! 이러면 돼, 안 돼? 같이 앉으면 안 되죠? 같이 앉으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가 1이야 2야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래서 1의 자리는 1만 앉을 수 있고요. 2의 자리는 2만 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대응된다는 거죠. 1대1로 대응되고 있는 거야. 알겠어? 이거 문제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문제 보시면은 수직선을 이용해서 지금 양수 또는 음수로 표현하지. 자, 0보다 3만큼 큰 수라고 나와 있어. 이거는 뭐죠?
3.
플러스
얘는 플러스 3이 되는 거죠. 0보다 크니까 오른쪽으로 가는 거죠. 보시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3만큼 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한 칸, 두 칸, 세 칸. 자, 그래서 플러스 3이고요. 0보다 3만큼 작은 수는 0에서 왼쪽으로 3칸 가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죠. 마이너스 3. 0보다 2분의 1만큼 큰 수는 0에서 오른쪽으로 2분의 1만큼 가는 거니까 플러스 2분의 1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0보다 0.4만큼 작은 수니까 그쵸, 마이너스 0.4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음수에 관한 스토리야. 음수를 인정받게 만든 직선의 이름이 있어. 우리 방금 배운 거예요.
카타르시스.
자, 바로 수직선입니다.
아.
옛날에는 현실에서 0보다 작은 양은 잘 보이지가 않잖아. 그래서 음수를 받아들이기가 힘들었습니다. 옛날에는. 그러나
이거 문제
<laughs>
나.
수학자들 사이에서 인정을 받지 못했던 음수가 인정을 받게 되는 데에는 수학자 누구?
데카르트.
카타르시스가 아니라 수학자 데카르트의 공이 컸어요.
나는 생각한다 불어존재.
데카르트가 음수를 어디에다가 나타냈어?
저게요.
음수를 수직선 위에 나타낸 것을 계기로 0을 기준으로 왼쪽을 음수로 표시했어. 이러면서 음수를 받아들이기 시작한 거예요.
네.
원래 양수에서는 크다 작다의 개념이 있었죠.
네.
근데 이게 음수에도 적용이 된 거야. 음수에도 적용됐어. 크다 작다 개념이. 양수만 있었는데 이게 왼쪽에도 0을 기준으로 왼쪽에 새로운 수의 범위가 확장된 거죠.
네.
음수가 0보다 작은 수라는 개념도 자연스럽게 이제 받아들여지게 된 거죠. 자, 그래서 0보다 더 작은 양을 나타낼 수 있다는 음수의 유용성 때문에 음수가 수로 인정받게 되었어요.
와, 센스.
와, 데카르트.
유리수의 성질 한번 볼게. 어떤 유리수에 대응하는 수직선 위의 점은 오직 하나이다. 아까 했던 거죠.
네.
대응된다는 거죠.
네.
각자 자기 자리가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1대1로 대응된다. 그 다음에 서로 다른 두 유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대. 그 무슨 말이야? 서로 다른 두 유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 자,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 자, 생각해봐. 여기 보시면 0부터 1까지 쭉 나와 있죠.
네.
근데 이거를 간격을 지금 쪼갠 거 아니야. 그 0과 1 사이에 얘는 얼마일까? 0과 1 딱 중간에 있죠.
0.5. 0.
0.5니까 10분의 5죠.
2분의 1. 네, 2분의 1.
10분의 5니까 약분해주면 뭐예요?
2분의 1.
2분의 1이죠. 얘는 2분의 1이에요. 됐죠? 자, 그러면은 0과 2분의 1 사이에 여기서 여기까지 그러면 이때는 얘가 뭐가 될까? 0과 2분의 1의 중간이면 몇 분의 몇이죠?
4분의 1.
그쵸? 2분의 1에다가 또 2분의 1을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럼 4분의 1이 되는 거죠. 절반의 절반이니까. 얘가 1의 절반은 2분의 1, 2분의 1 절반 4분의 1 이렇게 하는 거죠. 계속 2분의 1 곱해주면 8분의 1 이렇게 가겠죠. 그럼 0과 4분의 1 사이에는 뭐가 있어? 그쵸? 여기 또 이제 애가 중간에 또 있을 거 아니야? 그죠? 이렇게 중간이 있을 거 아니야? 여기가 중간 지점이라고 하면은 얘는 8분의 1이 되겠죠.
또 그 사이에.
이해 가니? 이해 가니?
네.
그러면 또 0과 8분의 1 사이에 또 8분의 1 곱하기 2분의 1 주면은 또 절반이니까 16분의 1.
16분의 1.
또 2분의 1 주면 32분의 1. 또 2분의 1 주면은 64분의 1. 또 2분의 1 주면 128분의 1.
14분의 1.
또 2분의 1 주면은 256분의 1.
128분의 1. 256분의 1.
또 2분의 1 주면은
528분의 1. 아, 500, 아, 잠깐만.
야, 임마! 똑바로 얘기해.
512.
112.
512분의 1.
512분의 1이 되는 거죠. 또 2분의 1 주면은 이런 식으로
1024.
1024분의 1.
하면 끝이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유리수는 무수히 많아 아니면은 한정적이야?
무수히
많아요.
무수히 많겠죠.
많아요.
끝없이 2분의 1을 곱해줄 수 있잖아. 그럼 끝이 안 나겠죠. 서로 다른 두 유리수 사이에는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있다는 거 이해 가세요?
유리. 네.
근데 이 내용은 지금 너희들 배우는 진도와는 조금 다른 내용이긴 한데 이 수직선은 유리수로 빼곡하게 완전히 메꿀 수 있을까?
네. 아니요. 한데? 아? 아? 근데 무리수.
유리수가 무수히 많다고 해서 수의 전부가 된다라고는 볼 수 없죠.
네.
무수히 많은 거랑 전부랑은 다르죠.
네.
그죠? 그래서 유리수가 무수히 많긴 한데 완전하게 다 메꿀 수는 없어요.
그래. 아, 맞아.
우리가 아직 안 배운 수가 또 있어. 유리수 말고 무리수라는 게 3학년 과정에서 등장을 하거든요.
무리수.
유리수가 분수 나타낼 수 있는 수였잖아요.
네.
그럼 무리수는 약간 반대 개념이야.
분수가 나타낼 수 없는 거예요?
그쵸? 분수를 나타낼 수 없는 수가 무리수가 되는 거야. 그래서 무리수까지 같이 이제 합쳐지면은 이 수직선이 빼곡하게 완전하게 메꿔집니다. 그래서 그 유리수와 무리수를 합쳐서 실수라고 해요. 그건 중학교 3학년 때 나오는 내용이에요.